녹화 시작. 사람이 한 명 늘렸어요. 여기 여기 새해복. <laughs> 왜? 뭐가? 어잉? <laughs> 니 보물이라니 씨. 주인이 어디 있어 이게. 네, 솔직히 공략하는 법은 많아요. 막말로 막말로 배지로 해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은디. 아니, 이런 말은 하지 말자. 배지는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해서. 저긴 또 좀비하네. 좀비하러 갈까? 좀만 하다가. 템 좀 나와라. 어? 보물 획득했어? 잘했어, 잘했어. 그러면 소나기 세례. 이분이시네. <laughs> 임, 초봉님 지금 갈등, 갈등하셨어 방금 전에. <laughs> 먹어라 먹어. <laughs> 야이씨, 아니 내가 줬구만. 뭐 왜 이래. 뺏어버릴 거야 이러면. 내 일부러 줬구만. 배신? <laughs> 어, 아직 녹화 중인데. 이제 이 편 시작했는데. 이거 귓속말 푸는 건 어떻게 하는 거? 보물 자리 어딨어? 아니 사람 어딨어? <gasps> 먹구름 되게 많네. 이거 보물 먹어도 의미가 없었는걸? 어? 소나기 세례를 받으시러. 하나 또 있다. 누구일까요? 어딨니? 어디야? 한번 사람을 찾아보자. 어딨어? 어딨어? 너지? 오케이. 잡으러 갑니다. 어? 보물 빼앗았어? 너 내가 빨리 없- 해줄게. 일단은 빨리 먹구름을 찾기 전에 이거부터 먹자. 해, 나 아니라고. 빨리 죽여. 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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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먹자. 쟤 아니야. <laughs> 왜 또 내가 먹은 거지? <laughs> 뭐지? 뭐야, 나 왜, <laughs> 왜 또 이겼어? 방금 왜, 왜 이긴겨?
인초봉님 여기 있다. 발견. <laughs> 누가 보물을 가졌는지 찾아보세요. 아, 누가 보물이 가진지는 다 알지. 다만 못 잡을 뿐이지. <laughs> 보물이 있는지는 다 알지. <laughs> 그러게. 귀찮으니까 나도 산삼. 어차피 기간제라서 써도 돼요 이건. 기간제가 몇 개지 근데? 아, 이미 써가지고 안 보이네. 일단 한번 확인해봐야지. 아야! 보물 나오면 갑분싸. 얍, 얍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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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뾰로로로. 사람을 찾아봅시다. 좋았어. 오호라. 아직 보물 안 묻어도 안 묻었고 먹구름도 안 보이고 상황이 좋지 않아요. 웁스. <laughs> 리스폰하자. 이놈이? 아직 보물은 없네. 네, 여기도 없네요. 위로? 아, 투시경 다, 약발이 다 됐죠. <laughs> 아야. <laughs> 아, 진짜 리스폰 하려다가 저놈 때문에 안 되겠어. 리스폰 하자. 아씨, 저놈. 진짜 그냥 빨리 죽이던가 해야지.
<laughs> 챗. 한번 찾아보자. 나도 좀 궁금했긴 했었어. 어, 나처럼 각을 노린다고? 어허라. 여기네. 그냥 잠수일 뿐이었네요. 아무런 거 떴었어요. 보물 개필. 보물 개필. 보물 개필인데. 사람이 무더기로 죽어가고 있어. 너 나올 때 되지 않았니? 어? 그래, 한번 죽자 차라리. 아, 근데 보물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혹시 설마? 없네. 네, 여기도 없고. 네, 여기도 없네요. 일단 할 수 없다. 먹구름으로 가자. 한번 죽을까? 아니야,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아. 그래. 그래, 진짜네. <laughs> 그래, 한번 주는 것도 좋겠지. 내가 인심 썼다. 아이고. 내가 인심 썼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나도 착한 사람이라고. 그니까 구취하지 마. <laughs> 다음은 초봉님 드려? <laughs> 근데 사람이 없네. 아, 이거 하고 가자고?
사람이 없어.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없다. 시작! 보물 나오면 개꿀잼! 역시 안 나오는군요. 당연한 거예요. 어허? <laughs> 오호라. 일단 먹어두자. 빨리 템 먹고 리스폰 해가지고 비장을 찾는 게 제일 큰 임무인 것 같은데. 몰라, 귀찮아, 안 해. <laughs> 예전에 내가 근데 딱히 얼공해도 제가 근데 얼공하면서 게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딱히 얼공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제 얼공이 그렇게 원하시나요? 어, 이런, 죽자. 어차피 얼공 딱 한 번 하고 <laughs> 아마 평생 못 볼 것 같은데. 나도 막 가면 쓰고 방송해야 되냐? <laughs> 아, 이제 슬슬 보물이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지? 아니, 나 삼 분 남았구나. 아직 안 나와도 돼. 아, 죽었다. 그냥 죽자. 펫 울고 있어. 아이고. 펫이 슬퍼하고 있어. 여기 있니? 없구나. 여기는 없고. 한 번씩 다 봅시다. 여기 없어요.
어? 발사. 발사. 쉴드 소리가 났어. 왼쪽에서. 어디야? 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소나기가 많지? 뭐야, 어디야? <laughs> 근데 왜 쟤 나한테 왜 보물 주지? 그냥 뺏어도 되긴 하는데. 아, 나 진짜. 좋았어. 바늘 리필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보물 공략이라고 할 게밖에 이것밖에 없는데? 그냥 보물 먹으면 바늘 찾고, 보물 안 나오면 그냥 소나기 찾고, 뭐 보물도 찾고. 쟤네들 왜 싸우니? 뭐 잘된 일이지. 멀리 대피해야지. 어, 살아, 어우, 씨, 먹구름. 위, 위험한 것 좀 없애놔야지. 여기서 대기 까고 있으면 모르겠다. 나 여기 있어요. 나 도망칠게요. 거기 있으면 나 못 봐요. 이제 피할게요. 빵이야, 빵이야. 빵이야. 여기 또 유령 있네. 이것도 먹어야지. 또 있지롱. 핫! 나이스. 녹화는 여기까지.